더 찍으라 와.
음, 다 찍었다. 마늘 넣었지?
서울 아들인데 한마디 해라, 엄마.
니, 오늘이 어버이날이다. <laughs> 어버이날인데, 야, 니는 어버이 때 모두 다 누나하고 다 돈 줘가지고 고맙다. 그 오늘, 오늘이 전기밥 세트를 하나 사야 되는데, 그래가 니 돈 주는 거 오늘 저거 누구 형사하고 희하고 왔는 거 돈 아들 전해줬다.
오늘 엄마 오늘 뭐, 뭐 산다고?
아니, 엄마 저거 보고 얘기해라.
어, 그래.
아니, 어머, 상하이 준 걸 뭐 형수하고요.
아니, 상화이가 애들 용돈 주라고 주고 갔는 거.
아, 아,
갈 때 돈이 없어가 못 줬는데 지가 갈 때 빼가지고 그래 날로 주고 가더라고.
아,
그래 오늘 집에 왔는 거를 줬다.
오늘, 아, 아,
어린이날이잖아 아래.
아, 또, 존, 원영, 존영이야, 저 손자 합격해, 캐드 합격했다고 전화 받을 기분이 어떻던가요, 박 여사?
기분 좋지요.
아, 100점이다, 100점.
아이고야 그게 야 이제 다 캐더래야.
손자, 친손자밖에 없다.
어 할머니한테 전화 오대. 그래 할아버지는 요 그래 할아버지 옆에 있다 가게 박아 죽겠네.
아, 아,
할아버지도 기뻐하고 축하한다 하고 그래 오늘아 <laughs> 계산 그러더라고.
아. 아이고, 행복하네. 우리 저, 저경이 또 뭐 묻히노? 니 비빔밥 할 거가?
미나리.
어, 언니, 니 혼자 그거 다 먹나?
야, 니 내 돼지인 줄 아나.
아, 언니, 그거, 그거 묻혀가 더. 가져가게.
예, 아, 예, 그러지요. 그러지요.
아빠, 상화인데 한, 한 소리.
누구한테?
상화이, 상화이.
어, 뭐 한소리 할 게 있나?
아니, 우리 모두인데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다 열심히 잘 살자.
네. 사랑한다, 이래야지.
그 사랑한다는 소리가 그렇게 쉽게 안 나와도.
아, 그렇게. 그것도 습관이에요. 아빠 뭐, 말 아꼈다가 뭐하노. 이제 뭐, 계속 써도 뭐, 계속 써도 그거는 계속 사이에 있다.